네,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이금숙 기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보툴리눔 톡신에 대해 많이들 하고 있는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우리가 진짜라고 알고 있는 톡신에 대한 진짜 이야기가 사실인지 원장님들과 함께 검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홍대 샤인스타의원 김동현 원장님, 타토아의원 원주점 김일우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대 샤인스타 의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투아 클리닉 원장 김일우입니다.
네, 원장님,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이 바르는 보툴리눔 톡신 화장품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화장품을 통해서도 좀 시술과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정말 그런가요? 네.
그 사실 시중에 나와 있는 바르는 톡신 화장품 제품은 우리가 알고 있는 병원에서 시술받는 보툴리눔 톡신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차원에서 효과를 강조하기 위해 이러한 별칭을 붙인 것 같은데요. 톡신을 바르는 형태로 만들어 피부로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우선 분자량을 줄여야 되고요.
음.
분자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아미노산 숫자를 최소화해야 하는 선제 과제가 있는데요. 아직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툴리눔 톡신 화장품은 아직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결국에 이제 보툴리눔 톡신을 주사 형태로 맞아야 되는데 이 또 이 브랜드에 따라서 이 맞을 때 통증이 다르다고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이렇게 통증이 다를 수 있는 건지 원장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간혹 환자분들 중에서 어떤 브랜드의 톡신이 다른 브랜드 톡신보다 더 아프다, 아픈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 브랜드별로 통증이 다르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어, 톡신 시술 시 통증의 정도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이는 브랜드에 따라 다르기보다는 시술 부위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체로 피부에 시술하는 더마톡신의 통증이 더 세다고 하시는 환자분이 많은 편이고, 그 중에서도 피부가 얇은 분들이 좀 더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톡신 효과가 좋아 하면서 이제 되게 짧은 주기로 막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까지도 자주 맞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자주 맞는 거 괜찮을까요, 원장님?
아, 톡신은 물론 효과가 좋은 대표적인 에스테틱 시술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시술이기 때문에 쉽게 시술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톡신이 이십 년 이상 사용된 안전한 에스테틱 시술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안전한 시술이라고 해서 용량에 상관없이 자주 해도 괜찮다는 말은 아닙니다. 전문가와 꼼꼼한 상담하에 부위별로 나에게 맞는 적정 용량을 결정해서 피부에 하는 더마톡신은 삼에서 사 개월, 바디톡신은 육 개월 정도의 일 회 시술 기간을 지키는 것을 권합니다.
적정 용량과 시술 주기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으면 톡신 효과를 더 이상 누릴 수 없는 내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톡신의 효과를 오래오래 안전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적정한 용량과 주기를 지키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와 더불어 시술 전 내가 어떤 제품으로 시술하는지 확인하면서 해당 제품의 성분이 안전할지 여부도 확인해 볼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원장님들과 톡신에 대한 여러 사실들의 진위 여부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두 원장님들께서 톡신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알차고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해 주신 두 분 원장님, 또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럼 마지막 편에서 뵙겠습니다.